다만 제가 걱정하는 것은 우리 당이 어, 후보자를 그 교체한다는 것은 당원 당규에 없습니다. 후보자를 교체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것을 무리하게 하는 것은 또 다른 당의 이 공당으로서의 모습의 훼, 모습을 훼손하는 것이다. 우리 당의 헌법과 법률은 당원 당규입니다. 그래서 당원 당규에 맞게 우리 당이 이 부분도 진행이 되어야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뭐 등록일이라든지 이런 것에 우리가 너무 매몰되는 것도 우린 좀 열어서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무소속 후보도 나중에 선거가 끝나면 당연히 선거 비용을 보전받을 수 있고 원천, 원천적으로 선거운동이 불가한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지원을 하는 것도 당 차원의 지원은 불가능하지만 개별 당원 차원에서의 지원은 분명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행정적인 방법은 열려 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너무 후보를 압박하기보다는 후보가 결단하되 그러나 후보의 희생과 헌신 하에서 어, 새로운 합의를 이루어서 국민적 여망을 좀 담아달라 이런 부탁을 드렸습니다.